1레벨을 아십니까? 수비하고 고블린통 짤짤이 덱으로 가야겠다. 마녀. 아, 근데 확실히 각키리가 좋긴 좋아요. 처음 그 아래 저 아레나 존에는 각키리가 좋아서 자이언트고만 빼고 고블린통 이렇게 가볼까? 모르겠어요. 그 파일이 다 날라갔어. 이렇게 해볼까? 아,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왜 1900이냐고요? 1900점 가기 어렵거든. 아, 뭐야, 저건 어떻게 이겨? 잠깐만, 여러분들 저건 어떻게 이기죠? 생각해봤는데. 자, 일단은 그냥 낚시 말고 생고블린통 오른쪽만. 자, 발키리. 오케이. 자, 상대 발키리 있는 거 확인했고. 미니 페카도 있어? 화살. 아, 짤짤이 엄청 아프네. 아, 땀. 아, 물량댕인가봐. 나 이거 못막 방어를 못하겠는데 이거? 아, 맞아주면 안 되는데. 아이씨, 적당히 하자. 야, 아, 이거 그냥 마저 꺼낼게요. 아, 두 개는 안 돼. 두 개는 오바야. 그리고 여기 한번 찌르자. 낚시할 필요가 없는 게 감전이 없어요 여기 지금. 오케이, 계속 발키리로 지금 데미지 입고 있고. 이거 지금 계속 방어하면서, 오케이, 지금 느낌 왔어. 계속 방어하면서 고블린통 짤짤이를 하는데, 아, 발키리가 너무 세. 오렙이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분노 와우. 좋았어. 짤짤이 좋았다. 자, 여기서도 한 대 더 맞고 그 다음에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엘릭서가 없기 때문에. 분명 여기 미니 페카 나올 거란 말이야. 미리 넣기. 오케이, good. 좋았다. 자, 고블린통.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푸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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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죽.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Wow, wow. What the heck? 안되겠다, 안되겠다. 오, 야우. 야, 발키리 너무 세, 발키리 너무 세, 발키리 너무 세. 해골무덤, 해골무덤, 해골무덤. 오케이, 좋았어. 고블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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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통. 북직, 북직, 북직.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아! 안돼! 안돼, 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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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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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또라이야. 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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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해골무덤, 갓골군대. 안돼, 안돼. 창고블린, 창고블린, 창고블린. 아! 안돼! 오, 살았다, 살았다. 개꿀? 개꿀, 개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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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은 상관없고. 자, 고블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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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통. 오, 야, 요거도, 요거도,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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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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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Oh yeah!